아무리 아름다운 건물이라도 출입할 수 있는 문이 없다면 앙꼬 없는 찐빵, 빛 좋은 개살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만큼 문은 건축 인테리어에 있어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열고 닫는 기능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건물과 조화를 이루면서 특유의 멋과 개성을 살린 아름다운 문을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월넛, 체리, 오크, 단풍나무 등 다양한 수종으로 만든 도어들이 한자리에 모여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풍산아트도어에서 제작하는 원목도어는 전통 방식으로 제작하는 다양한 무늬와 디자인을 사용해 원목 본래의 선명한 나뭇결과 질감, 고유의 색이 더해져 은은하면서도 고풍스러운 멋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전시된 문들 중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것은 고풍스러운 느낌의 짙은 갈색과 독특한 디자인으로 멋을 더한 호두나무 도어였습니다.
백 퍼센트 원목으로 만든 이제 호두나무 원목 도어죠. 이 특징은 이제 원목 자체를 가공해서 통째로, 옛날에 그 원목 장롱을 이렇게 이제 달그락 장롱이라 해가지고 조립형으로 짜맞춤으로 만드는 방식이에요. 통나무 자체를. 그래서 이 원목 도어는 그 이 실내의 중문으로서 웅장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또한 도어 외에도 부엌, 벽난로, 책장, 창문 등 원목을 활용한 다양한 가구들도 주문 맞춤형으로 제작되어 소비자가 원하는 디자인과 나무의 수종 선택이 가능해 집 인테리어뿐 아니라 상업 공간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은 풍산 아트도어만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런 데는 뭐 전원주택이나 이제 실- 네, 저희가 이제 문짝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각 소비자들께서 그 책장이라든가 뭐 벽난로 장식 내지는 싱크대 문짝까지도 이제 원목 천연 목재로 만들어 달라는 분이 많이 계셔가지고 요번에 이제 모든 이제 가구라든가 싱크대까지 이제 원목으로 예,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제품을 전시하게 됐어요. 그 재단에서 깎아서 조립까지는 뭐 한 주택을 완성하는데 한 뭐 두 달 정도의 시간이 소요돼요. 이제 저희는 뭐 주문 제작이지만은 이제 그 상업 공간도 이제는 그 저기 그 주문형 목재로서 지금 납품을 많이 하고 있어요.